하나 기절.
얘밖에 없어요?
네, 뒤로 가는 중.
딴 얘 없어요?
아, 다시야, 하얀 다시야, 하얀 다시야.
오케이, 내가 쫓아가면 잡을게요, 저. 두 명밖에 없었나?
있지 않.
하나 더 앞에.
오케이, 담벼락.
끝, 끝, 끝.
앞에 뛴다.
아, 잘가.
들어가. 하나 더.
퇴근해, 퇴근해. 해우소 뒤에 없는데, 잠깐만. 뭐야. 우와, 니네 둘 다 뛰어내렸어요.
나이스.
한 명은 약간 딴 데 있는데?
하나 더 있다.
돌에 있다, 돌. 끝.
나이스.
오른쪽, 나무에서 오른쪽 살짝. 하나 기절.
나이스.
돌 둘 다 오른쪽. 맞지?
아,
마을 쪽, 마을 쪽.
하나 기절. 하나 더 있다.
너 왜 이렇게 자꾸 웃겨? 나이스.
걔 잡음.
들어갔어요?
있어, 있어. 기다려봐. 밖에 있던 애 기절. 같이 가봐, 개꿀도. 걔 기절, 걔 기절.
한 명만 더.
바로 밑에, 바로 밑에.
아파트 옥상에서 쏴주는 중.
하나 기절, 하나 기절, 하나 기절.
하나 잡았어. 길 건너오는 거 잡았어. 둘 잡았어.
붙는다, 붙는다.
둘 다 끝, 둘 다 끝. 기절한 거 박아놔서 못 나가. 돌 기절, 돌. 여기 있구나.
아, 밑에 돌에 있네.
땄음.
여기 130.
이쪽 돌, 아까 기절시켜놓은 거.
175, 175 나무. 아, 돌 175.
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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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기절. 하겐이 쏘던 얘 기절. 얘네 끝.
얘네 바깥쪽, 바카로 논, 바카로.
어, 나이스.
이게 도라이네. 존나 도네.
나이스.
제 앞에 여기 능선 하나 있는 거 있어.
아, 나이스.
잡았음. 잡았어.
더 있지, 더 있지.
다 잡음, 다 잡음, 다 잡음.
보일 텐데?
나무 기절.
하나 기절. 210. 인데?
네.
어차피 저 배열 없어가지고.
하나 기절. 주황집 기절.
됐어.
와. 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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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뭐야 이거.
어차피 UMP 쓰는 병신이거든요?
네. 형.
이렇게 박으시면 딴 데로 박으시지. 기절. 어! 걸렸다. 끝.
얘나 쏘가리 저 잡았어요.
없어요.
하나 기절.
오토바이 한 대 온다. 얘네 둘 다 기절.
하긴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뭐야? 자기장 바뀐데?
뭐야?
박 기절.
얘를
오케이! 오. 더 있다. 둘 다 기절.
바로 패는 게
아, 못 봤어.
기절.
물탱크 내려온다.
기절인데?
기절. 기절, 얘도 기절. 또 끝.
하나 또 온다.
문을 항상 닫아놔야 해.
내림. 몇 명이에요?
두 명. 총 있어, 근데.
저,
Oh, fuck that shit! 어디 있었어?
머리 위에, 머리 위에, 머리 위에, 머리 위에 떨어졌어요!
아이, shit! 후. 아.
잠깐 이거 안 못 재줘?
째고 있어, 안 보여.
안 보임, 안 보임.
헤드, 헤드! 잡았어, 잡았어!
아, 잠깐만. 아,
얘, 하나 기절. Nice. 카페 하나 풀었어요, 카페. 기절.
모르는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가자, 가자. 아, 갑바가 없긴 한데.
저도 반토.